네, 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구 다시 이 강 몽골의 침입과 고려의 멸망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자, 먼저 우리 이전에 이미 배웠어요. 그쵸? 이 몽골이라고 하는 강력한 국가가 등장했다. 지금까지 만들어진, 어, 세계에서 만들어진 나라 중에서 가장 넓은 영토를 가졌던 바로 제국, 황제 국가인 몽골이 되겠습니다. 몽골을 통일한 사람 바로 누구죠? 바로 칭기즈칸이죠. 바로 칭기즈칸이 몽골을 통일하고 엄청나게 넓은 영토를 넓히게 되었다. 이 몽골이 바로 나중에 원나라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고려가 이 원나라의 간섭을 받았다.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었어요. 맞아요? 원, 음, 몽골하면 결국 기억할 거는 바로 이 유목민족이라는 거죠. 이 특성들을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유목민족이다 보니 당연히 뭘 잘 탄다? 굉장히 이 말을 활용한 전술을 굉장히 잘 활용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몽골이 그러면 왜 고려를 쳐들어오느냐 라면, 그냥 전쟁이라는 건 그냥 쳐들어오는 게 아니라 나름대로 하나의 명분과 이유를 드는 거지. 이 몽골이 다른 나라를 쳐들어갈 때 가장 많이 썼던 게 사신을 먼저 보냅니다. 그래서 그 사신이 이제 무리한 요구를 상대 나라에게 하는 거예요. 그럼 상대의 무리한 요구니까 들어주지 않으려고 하겠죠? 그러면 그걸 명분으로 삼아서, 이유로 삼아서 바로 그 나라를 공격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병사들한테 싸우려고 하면 일종의 자신들의 이제 이유나 핑계를 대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러면 몽골 사신 저고요를 먼저 고려에 보내요. 근데 이 저고요한테 이제 몽골이 워낙 거대한 나라였으니까 이제 뭐 선물을 주고 잘 달래서 이제 돌려보내는데, 그 길에 이제 이 사신이 죽게 됩니다. 고려가 죽인 건 아닐 것이 같고 뭐 도적들한테 아마 죽은 것 같은데, 이걸 구실로 삼아서 결국 고려에 침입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 몽골이 쳐들어오게 되면서 고려는 굉장히 많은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는데, 바로 전쟁이 무려 몇 년간 계속되었다? 사십여 년간이나 어, 계속되었다. 여러 번 결국 쳐들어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몽골의 피해를 입으면서 이 거란의 침입에 대비해서 만들어 놓았던 이 초조대장경이 불타서 없어져 버린다. 그래서 다시 만든 게 나중에 배울 팔만대장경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음, 신라시대에 바로 만들어 놓았던 이 황룡사 구층 목탑.
이런 문화재들이 결국 불타서 없어지게 되는 피해를 어, 입게 된다. 이런 것들 알아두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몽골이 쳐들어왔을 때 당시 고려에서 권력을 차지하고 있던 사람이 누구였냐? 라면 바로 이 무신정변 이후에 이 무신정권의 후계자였던 바로 최우가 바로 권력을 장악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최씨가 사 대 팔십 년간 권력을 잡고 있었습니다. 무신이라는 거에서 이 최우가 어떻게 했을지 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최우는 몽골하고 어, 협상을 하거나 이런 것보다는 몽골과 싸우는 길을 선택하게 된다. 그러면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유목민족은 말을 타고 다니는 음, 공격을 주로 한다고 했죠. 그 다음에 이들의 땅을 생각해보면 이들은 바다를 본 적이 없다. 그러니까 결국 최후의 선택은 무엇이냐? 바로 어디로 수도를 옮겨버린다? 섬인 이 강화도로 어, 수도를 옮겨버리고 이곳에서 이제 몽골군과 맞서 싸우려고 하는 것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강화도로 천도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강화도에서 이제 싸우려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원나라와 결국 십삼 세기에 고려가 계속 전쟁을 벌이게 된다. 알겠죠? 자, 그래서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결국 무엇을 만드냐면 여기서 불타버린 이 초조대장경을 대신해서 바로 팔만 대장경이라고 하는 문화재를 만든다. 즉 불교의 힘을 바탕으로 해서 음, 이 어, 몽골의 공격을 이겨내려고 하는. 선생님이 말했죠. 이 불경을 정리하는 걸 대장경이라고 하는데 그 불교의 책인 어, 불경을 정리하는 게 어, 진짜 외적을 물리치는 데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어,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어, 그런 효과가 있다. 다시 만들었다고 해서 이걸 제조대장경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알겠죠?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무신정권이 강화도로 수도를 옮기고 몽골군과 어, 전쟁을 벌입니다. 자, 근데 땅을 생각해 보시면 이렇게 고려가 땅이 있고요. 그러면 결국 몽골은 여기서 쳐들어오는 거잖아요. 몽골이 여기서 쳐들어요. 원래 고려의 수도는 여기가 개경입니다. 근데 강화도는 어디 있을까요? 자, 좀 크게 표현을 하긴 했지만 이쪽이 강화도예요. 그러면 이 강화도로 결국 수도를 옮겨버렸다는 이야기는 몽골군의 공격에는 어, 강화도를 지킬 수 있겠죠. 이들은 말을 타고 다니기 때문에 바다를 건넌다든지 어, 수군이 없으니까 음, 그 다음 강화도는 섬이기 때문에 또 나머지 곳에는 뭐 식량을 보급받는다든지 뭐 명령을 보낸다든지는 가능할 수 있겠죠. 근데 문제점은 결국 뭘 것 같아요? 음, 생각해보세요. 왕과 이 당시 최고 집권자나 귀족들은 전부 다 강화도로 피신을 가버렸다. 그러면 결국 이 고려 땅에 남겨진 나머지 백성들의 입장은 어떻게 했어요? 말 그대로 다 그냥 버려진 거라고 볼 수도 있지 않을까? 그치? 그렇기 때문에 결국 백성들은 자신들의 힘으로 결국 싸워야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왜? 최후하고 왕하고 귀족들이 다 떠나면서 가장 어떻게 보면 정예병, 가장 전투를 잘하는 병사들을 자기 호위 부대로 아마 데려가서 강화도로 들어가지 않았겠어요? 자신들이 죽지 않기 위해서. 그럼 나머지 백성들은 전부 다 버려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바로 등장한 인물이 바로 누구냐면 바로 김윤후라고 하는 인물이에요. 자, 김윤후는 자, 개경에서 밑에 쪽이 이제 용인 지역에 있습니다. 자, 지도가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그래서 이 용인 지역에 있는 바로 처인성, 에버랜드가 있는 곳을 처인구라고 하는데 이곳에 바로 처인성이 있었다는 거죠. 이 성에서 바로 어, 백성들하고 힘을 모으는 겁니다. 이 백성들이 바로 누구냐면 당시 처인 쪽에 사, 처인성 주변에 살던 사람들은 부곡이나 소라고 불려서 고려에서 굉장히 좀 차별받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인들보다도 향소 부곡민들이 훨씬 더 차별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차별받던 사람이고 무시당하는 사람이니까 일종의 버려졌던 거나 다를 바 없겠죠. 근데 이 향소 부곡민들하고 힘을 모아서 이 처인성 전투에서 바로 이 김윤후가 이끄는 군대가 결국 적장이었던 이 살리타를 죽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결국 어, 처인성 전투에서 승리하게 된 것이죠. 몽골군은 어, 선생님 왜 장수 한 명 죽는다고 돌아가요? 엄청 세다면서요 아까. 근데 몽골군은 대장이 죽으면 자신들의 고향으로 들어가는 어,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살리타가 죽고 어, 고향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그 다음 김윤후가 그럼 처인성에서 승리했다고 하니까 고려에서 이 김윤후를 장군으로 임명해줘요. 원래 김윤후는 어, 스님 출신이라고 어, 이야기가 전해지는데 이 김윤후가 그래서 충주성, 이 충주를 지켜라 라고 해서 마찬가지로 이 충주성에서도 몽골군을 물리칩니다. 이때 바로 김윤후가 어떻게 하느냐? 마찬가지로 백성들이 고려를 위해서 싸우려, 싸우지 않으려고 하겠죠. 자신들도 죽을까 무섭겠죠. 하지만 이때 바로 김윤후가 바로 뭐야? 노비 문서를 불태우면서 이 전쟁에서 승리하면 모두 노비들을 해방시켜 주겠다. 만약 힘을 다해 싸운다면 귀천을 막론하고 모두 관직과 작위를 제수하겠다 라고 하면서 노비 문서를 불태웠다는 것이. 노비 문서를 불태우니까 마찬가지로 노비들이나 다른 사람들도 하나로 힘을 합쳐서 몽골군을 물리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바로 김윤후와 관련된 것이 나오니까 잘 알아두실 필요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하지만 결국 그 당시 가장 거대 제국이었던 이 몽골의 공격을 고려가 물론 긴 기간 동안 버텨내기는 했지만 결국에는 몽골군에게 결국 무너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 이 최씨 무신 정권이 결국 어, 끝나게 됩니다. 계속 싸우자고만 하는 애들이 결국 제거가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서 결국 몽골의 요구 조건을 들어주기로 하고 결국 몽골과의 전쟁을 중단하게 됩니다. 결국 일종의 몽골에게 항복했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몽골에게 항복한 걸 받아들일 수 없는 이들이 있으니 바로 그 사람들이 이 무신 정권의 사병 집단, 어, 무신 정권의 일종의 호위 부대 같은 역할을 하던 이들은 결국 이를 받아들일 수 없었을 것이고 바로 이 사람들이 끝까지 몽골에 맞서서 싸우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을 바로 뭐라고 하냐면 삼별초라고 불러요. 이 삼별초와 이 배중손이라는 사람이 이제 이끄는 이 삼별초가 끝까지 몽골군에 맞서서 싸웁니다. 당연히 첫 번째로 싸웠던 곳은 바로 자신들의 첫 번째 근거지였던 강화도가 되겠죠. 첫 번째 수비 지역이었던 강화도. 하지만 이 강화도에서 이제 패배하게 되면서 또 섬으로 이동해요. 또 진도라고 하는 섬으로 이동한다. 이 진도에는 용장성을 쌓고 어, 몽골군에 맞서려고 했다. 마찬가지로 진도라고 하는 섬으로 이동했는데 마찬가지로 용장성도 함락되자 어디로 또 이동해? 우리나라 제일 큰 섬인 이 제주도로 이동해서 끝까지 저항했다. 그래서 여기 항파두리라고 하는 몽골군과 싸웠던 유적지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알겠죠? 그래서 삼별초라고 하는 몽골군의 저항에서 싸웠던 삼별초나 배중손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근데 뭐 삼별초나 배중손 같은 인물이 몽골이라는 외적에 끝까지 싸운 것도 한편으로는 뭐 대단한 거라 볼 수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 선생님 생각에는 삼별초가 원래는 이제 뭐 고려를 지키는 군대라기보다는 아까 말했던 이 무신정권, 이 최우의 뭐 어떻게 보면 이제 호위부대 같은 역할이었기 때문에 결국 최우가 무너지고 나서 자신들 역시 어떻게 될 거라는 거지?
살려둘 리가 없다는 거지. 아무래도 좀 그런 입장에서도 끝까지 싸우지 않았을까. 어, 선생님은 좀 그런 개인적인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사람의 행동이나 이런 것에는 다 이유가 있겠죠. 자, 그 다음 고려는 또 이제 결국 몽골의 간섭을 결국 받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원간섭기에 대해서 이미 공부를 했어요. 자, 그리고 고려는 이제 고려 말에 굉장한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 고려가 왜 어려움을 겪게 되냐면 많은 외적의 침입을 받았다고 했잖아요. 맞아요? 기억나는 것만 한번 해볼까? 맨 처음에 누가 쳐들어왔더라? 거란 쳐들어왔었죠. 거란이 일 차, 이 차, 삼 차. 맞아? 일 차는 서희, 삼 차는 강감찬의 귀주대첩이지. 그 다음에 틈틈이 뭐야? 여진족이 쳐들어와. 약탈해가고. 그래서 윤관을 시켜가지고 뭐였죠? 별무반을 만들어가지고 진압했죠. 맞아요? 어, 별무반이죠? 맞네요. 그 다음 또 누가 쳐들어왔어요? 몽골이 쳐들어왔죠. 어, 벌써 이렇게 세 번 침입인데 또 누가 쳐들어오냐면 굉장히 많은 왜구. 왜구는 이제 일본의 도적단을 왜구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 또 심지어 중국에서 나타난 도적단인 홍건적이 쳐들어오기도 한다. 굉장히 그러니까 고려는 다른 나라의 침입을 굉장히 많이 받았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는 이제 홍건적과 왜구에 대해서, 왜구의 침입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홍건적과 왜구는 이 십사 세기에 굉장히 많이 쳐들어왔다. 자, 홍건적과 왜구의 침입. 결국 이 홍건적과 왜구의 침입을 겪으면서 백성들도 굉장히 많은 피해를 입고 고려도 굉장히 많은 피해를 입었다라는 것부터 먼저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홍건적은 일종의 중국의 원나라가 몽골이었잖아요. 이 몽골에 대해서 이 몽골의 원나라의 반란을 일으킨 일종의 중국에 있는 한족 반란군이에요. 중국인 대부분이 한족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들 역시 몽골의 침입에 대해서 불만이 있었던 것이고 결국 반란을 일으켰던 거야. 근데 이 반란족이 자기들끼리 가서 원나라랑 싸워야 되는데 원나라하고 싸우기가 만만치 않으면 갑자기 이제 고려로 쳐들어온 거예요. 어떻게 보면 고려를 약탈하려고 온 도적단이 된 거지. 근데 이 한족 반란군을 막지를 못해요, 고려가. 그만큼 나라의 힘이 약해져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공민왕이 개경을 포기하고 어디까지 피신을 하냐면 안동이라고 하는 도시까지 피신하게 되는, 상당히 그러니까 고려가 굉장히 어, 약할 수밖에 없었던 이런 상황을 어, 보여주는 거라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어쨌든 이 홍건적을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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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제 어, 물리치게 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이렇게 볼 수 있겠다. 두 번째로 또 굉장히 많은 피해를 줬던 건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왜구의 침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일본군인 거죠. 결국 이 왜구의 침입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이 왜구의 침입과 관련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첫 번째 인물은 바로 최영이라고 하는 인물. 잘 기억하셔야겠죠? 최영. 그 노래도 나오죠. 황금보기를 돌같이 하라. 그래서 최영은 바로 일본군을 어디에서 물리치느냐라면, 자, 먼저 여기서 일본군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이 왜구들이 단순한 도적단이 아니에요. 기록에 따르면 뭐 배가 뭐 한 삼백여 척, 뭐 오백여 척씩 온다. 여기에 뭐 한 오십 명씩만 타고 있어도 막 만 오천 명인 거야. 그러니까 이게 만 명에서 막 팔천 명 단위의 도적단이니까 이거는 도적이 아니라 일종의 하나의 군대지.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렇게 들어와가지고 배를 타고 오잖아요. 일본이니까. 그러면 주로 어디를 공격하게 될까? 얘네가 해안가에 있는 도시들을 공격하게 되겠죠. 바닷가와 인접하고 있는. 맞아요? 그래서 이 해안 지역에 살고 있는데 배를 타고 왜적이 갑자기 나타나서 막 사람들 죽이고 식량 뺏어서 약탈해서 배 타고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고려는 그걸 알고 쫓아오더라도 이미 늦은 상황이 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해안가는 너무 넓은데 다 지키고 있을 수는 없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제 고려 입장에서 굉장히 이 왜구의 침입이 굉장히 골치 아파지는 거죠. 근데 바로 이 왜구를 물리치면서 물리치는 영웅들이 이제 나타나게 되는 건데, 바로 최영이 바로 음, 홍산이라고 하는 곳에서, 홍산은 부여, 마찬가지로 부여도 강을 끼고 있는 곳이니까 이 홍산대첩에서 왜구를 크게 물리치게 된다. 그 다음 또 이야기해 볼 만한 인물이 바로 누구냐면 바로 최무선이 되겠죠. 최무선. 바로 최무선. 최무선 하면 기억하셔야 되는 게 바로 뭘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서 사용한 인물이다? 화약을 이용해서 바로 왜구를 물리치게 된다. 그래서 바로 화약 제조법을 중국 상인으로부터 배워와서 우리나라에서 화포를 만들기 시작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바로 화통도감이라고 하는 걸 설치한다. 이름부터가 화약 냄새가 나죠. 그래서 화약을 만들고 대포를 만드는 거죠. 그렇게 해서 바로 우리나라에서 이제 화포라고 하는 무기가 사용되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바로 진포.
진포는 이제 금강입니다. 그러니까 왜구가 바닷가만 아니라 아까 부여나 금강을 거슬러 올라올 정도로, 거슬러 올라와서 더 큰 도시들을 이제 약탈해 갈 정도로 엄청나게 숫자가 많은 것, 많았던 것이죠. 이 진포 대첩에서 이 화포를 이용한 전술로 승리하는 사람이 바로 최무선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또 이 왜구를 소탕하면서 대스타가 된 인물이 바로 이성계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성계는 왜구뿐만 아니라 거의 전쟁에서는 홍건적이라든지 여진족, 왜구 모든 그런 군대를 상대로 승리를 할 정도로 굉장히 전략 전술이 뛰어났던 장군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 일본군이 어디까지도 쳐들어오냐면 결국 황산, 지금으로 보면 이제 지리산 지역까지 심지어 들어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황산 대첩에서 이 왜구들을 이성계가 크게 무찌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하면서 결국 이 세력들이 성장하게 되는데, 이 일본이나 홍건적의 침입을 물리치면서 등장하게 되는 요런 인물들을 바로 우리가 신흥 무인 세력이라고 불러요. 특히 이렇게 해서 신흥 무인 세력. 굉장히 <clears throat> 홍건적이나 왜구의 침입으로부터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 이런 외적들을 물리쳐주는 최영이나 이성계 같은 사람들이 굉장히 권력도 강해졌을 것이고 백성들에게도 굉장히 인기가 높아졌겠죠. 이런 상황 속에 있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미 고려는 어찌 보면 굉장히 힘이 약해졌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나라들이 쳐들어왔겠죠. 자, 여기서 이제 고려가 망하게 되는 사건이 하나가 일어나게 되는데, 고려가 멸망하게 되는 거죠. 스스로 망한 거라기보다는. 잘 생각해보면 이 원나라가 결국 멸망하게 됩니다. 그쵸? 아까 원나라 한족 반란군이었던 홍건적도 일어나고 영원한 건 없으니까 원나라도 힘이 약해져 간다. 원나라가 결국 힘이 약해지면서 중국에는 명나라라고 하는 이 중국의 아까 말했던 한족이 세운 나라가 만들어져요. 근데 이 명나라가 뭘 요구하냐면 고려에게, 야, 니네 쌍성총관부 있던 곳 있잖아. 어? 쌍성총관부 있던 곳 누가 다시 찾아왔었더라? 우리 공민왕이 찾아왔던 땅 있죠. 그것을 돌려달라는 거야. 야, 그거 원래 원나라가 다스리고 있었던 거잖아. 야, 그거 원래 우리 거니까 음, 고려 니네 거 아니야. 음, 우리가 관청 설치해가지고 우리가 직접 다스릴 거야.
고려 입장에서는 영토를 빼앗기는 거잖아요. 이걸 받아들일 거냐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냐를 가지고 고려 내에서도 치열하게 다툼이 생깁니다. 이때 절대 말도 안 된다. 돌려줄 수 없다. 우리는 명나라와 전쟁을 벌이겠다. 명나라를 공격하겠다. 라고 하는 사람이 바로 누구예요? 바로 최영이었던 거예요. 최영. 알겠죠? 그 다음 그 당시 왕이었던 바로 우왕이 안 된다. 명나라를 공격해라 라는 결정을 내리게 돼요. 그렇게 되면서 결국 총사령관으로 누구를 바로 보냈냐면 가장 그 당시 전쟁을 잘했던 누구를 보내게 되는가? 이성계를 총대장으로 해서 바로 이 요동 정벌에 대한 명령을 내린다. 총대장이 이성계였던 거야. 근데 이성계가 그러면 시키니까 가야지. 왕이 시킨 거잖아. 왕이 시킨 걸 반대하게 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역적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성계가 출발을 합니다. 개경에서 군대를 이끌고 명나라하고 국경 지역까지 가요. 하지만 여기서 이성계가 사불가론이라는 걸 주장하면서 결국 뭘 일으킨다? 위화도 회군이라는 걸 일으키게 되죠. 네 가지의 불가론. 뭐 첫 번째, 음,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공격한 적이 없다. 두 번째, 여름에 군사를 공격하면 음, 활도 잘 안 당겨지고 질병이 돈다. 뭐 세 번째, 뭐 왜구가 빈틈을 노릴 수 있다. 뭐 네 번째, 뭐 장마철이어서 뭐 활이 잘 안 쏴지고 질병이 돈다. 뭐 이런 네 가지 이유로 돌았다고 해요. 그 다음에 위화도 회군을 해가지고 결국 개경을 장악하고 권력을 잡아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당연히 어떻게 됩니까? 최영 죽여버리고 우왕도 폐위시켜버리고 이성계가 직접 왕을 다른 인물로 교체를 해버리죠. 이렇게 되면서 결국 고려는 결국 어, 무너지게 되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고, 고려는 결국 이 신흥 무인 세력과 그 다음 새로운 세력인 이 신진사대부 요 세력이 결국 어, 힘을 합쳐서 어, 결국 어떤 나라를 세운다? 조선이라고 하는 새로운 나라를 건국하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몽골의 침입부터 이제 고려의 멸망까지 한번 봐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고려를 지키려는 사람과 새로운 나라 조선을 만들려고 하는 이 사람들 간에 굉장히 치열한 죽고 죽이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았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드라마나 역사, 뭐 영화나 이런 거에서도 굉장히 많이 다루어지고 있는 주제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몽골의 침입과 고려의 멸망 요 부분이 되겠죠. 이게.